세 번째 마리, 소양 언니가 마리 역 전문 배우인데 제가 그 뒤를 이어서 <laughs> 라디오! <laughs> 오, 엄청 흐리죠?
네.
이 정도 와야 돼.
아, 엄청 가깝게 봐야 되는 거구나. 과학 좋아해요, 과학?
과학을 잘 모르는데 나.
아니 쉬워.
안 돼. 그럼 이거를 처음에 얼굴을 덮고 있다가 손이 내려가 있다가 살짝 빠지면서 손이 올라오고 빛이 확 들어오면 다시 들어가서 얼굴.
브리스. 네?
발견했어.
레디. 액션.
파이팅! 포커스도 손으로. 오케이, 조금만 더 유지. 그대로. 오케이.
이거야 이거.
셋, 둘, 하나. 오케이.
오, 좋아요.
오, 너무 잘한다. 안녕하세요. 이곳은 마리퀴리 프로필 촬영장입니다. <laughs> 과학이랑 수학은 좀 적성에 맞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한번 조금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. 촬영이 끝났습니다.
기다릴 거예요. 걱정하지 마.